할렐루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주님께 영광, 시청자에게 교제와 기쁨을 주는 이삭방송 3월 넷째 주 주간 뉴스입니다. 이번 주는 촬영 스케줄상 제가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처음 소식은 유용만 동문 목사가 보내온 소식입니다. 지난 3월 20일 5년 전 경기 광주에 유용만 동문 목사 가족 5명이 시작한 우리들 교회가 창립 5주년이 되는 날이었습니다. 우리들 교회는 종려주일이며 고난주간이 시작되는 주일에 몇 가지 행사를 갖고 지금까지 인도하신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온 성도와 함께 기쁨의 하루를 보냈습니다. 첫 번째 행사로 매년 창립 기념일에 성도들과 함께 기도로 준비하고 하나님이 기뻐하는 선교지에 천국의 기념식수를 심는데 금년에도 새롭게 개척한 교회에 매월 선교 비용을 지원한 일과 탈북 청소년 학교인 하늘꿈 학교에 선교 후원을 하였습니다. 유용만 동무 목사는 부족함을 느끼지만 하나님이 기뻐하는 일이기에 타협의 여지가 없이 순종하며 매년 창립일에 이 일을 계속 이어갈 수 있기를 기도했습니다. 두 번째 행사는 희망의 종이 비행기 날리기로 성도들이 작성한 노란 종이에 기도문을 작성하고 그 종이를 비행기로 접어 하나님을 향하여 힘차게 날려 보내는 행사를 가졌습니다. 교회와 성도들의 꿈과 비전을 주님께 알리는 뜻깊은 시간들로 온 성도들이 기쁨으로 행사에 참여했습니다. 마지막 행사로는 영유치부의 찬양이 있었으며 성도들과 함께 사랑하는 우리들 교회 생일 축하합니다 라는 노래를 부르며 축하하는 시간을 가졌고 예배 후에는 여성교회에서 준비한 맛있는 음식으로 창립 5주년 행사를 기쁨과 감사함으로 보냈습니다. 유용만 동무 목사는 목회 시작은 내가 한 것 같은데 그 길을 인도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신 것을 다시 한번 깨달았다며 5년 동안 함께하신 하나님께 진심으로 감사드렸습니다. ICS 동문들과 원우들의 사역장에도 주님의 은혜로 더 기쁘고 감사한 사역들이 많이 일어나기를 기도한다며 소식을 전해왔습니다. 다음은 이경재 원우회장의 소식입니다. 이경재 원우회장은 지난해 11월 한마음 군인교회를 개척하고 시무하며 많은 사역의 결실과 하나님의 도우심을 경험했습니다. 현재는 부대 전체 50여 명의 병사들 중 매주 20여 명의 병사가 출석하고 있고 그들에게 기도하는 법, 찬양, 악기 연주 등을 가르치며 이제 사역의 많은 부분을 병사들이 감당하고 있습니다. 특히 찬양단은 드럼, 베이스, 기타, 피아노 등을 연주하며 예배의 기쁨을 한층 더하고 있습니다.
한편 지난 4주간 세례자 문답 교육을 실시하며 초신자에게 기독교 기본 교리인 사도신경, 십계명, 삼위일체와 구속의 이유 등에 대해 교육하고 10여 명의 병사들이 부활주일에 세례를 받을 예정입니다. 또한 부대원들을 위한 선교의 일환으로 혹한기 훈련기간의 간식을 지원하고 격려하며 기도해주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교회 복원공사에는 안양 동산교회에서 후원했고 군선교연합회, 비코리아 등 여러 단체에서 선교헌금, 교양서적, 전도서적, 교회, 성물 등의 지원되어 풍성한 가운데 교회를 섬기고 있습니다. 이경재 원우회장은 다음 주부터 동원 예비군 훈련이 시작되면 매주 300여 명, 한 해 8천여 명의 예비군들에게 예수님의 사랑과 복음을 전할 예정입니다. 한마음 군인교회의 부흥과 영혼 구원의 역사가 넘쳐나길 간절히 소망하며 이경재 원우회장 부부를 위해 기도와 성원을 부탁해왔습니다. 다음은 최홍기, 전은표 신입 원우들의 인사를 사진과 함께 연속해서 전해드립니다. 다음은 ICS 요양선교의 현장 실습 소식입니다. 이번 주 요양선교 현장 실습은 3월 22일 화요일 9시 30분 행복요양센터에서 있었습니다. 노관평 목사 부부, 임상혁, 윤문호 동문 목사, 구자윤, 하용석 동문 등 9명의 사역자가 참석하여 요양원 어르신 및 임직원 포함 30여 명이 예배를 드렸습니다. 이번 실습에는 많은 사역자들이 참석하여 더욱 활기찬 예배로 드려졌으며 특히 임상혁 목사의 기타 연주로 인해 은혜가 더했습니다.
ICS 요양선교회는 매주 화요일 현장 실습을 하고 있으며 다가오는 4월 30일 토요일 11시에는 ICS 요양선교회 창립 예배를 드릴 예정이니 많은 참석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새로운 프로그램 소식입니다. 현재 저희 이삭방송은 주간뉴스, 류응렬 목사의 설교, 크레이그 힐 목사의 재정과 가정에 관한 영어 강의가 주기적으로 방송되고 있습니다. 다음 주부터는 부산 CBS와 협조하여 박성일 교수님이 출연하시는 정희경의 해피아워를 QT 프로그램으로 반영하니 많은 시청 바랍니다. 성령님의 인도하심 따라 선한 열매 가득한 사순절 되시기 바랍니다. 풍성한 원우 동문들의 교제를 통해 하나님께 영광, 듣는 이에게 기쁨이 되는 이삭방송 주간 뉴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